아, 여기 설까요? 응. 이쪽에 설까요?
여기 있을까요?
어떻게 이렇게 설까? 이렇게 설까? 이렇게 설까? 이렇게 서는 게 나을까?
2년 전부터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내려오라 그랬어요.
또 엄마 일을 같이 하니까 새로운 또 경험도 하게 되고 뭐 재미있고 좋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본전식당 주인 최복향입니다.
어머니를 도와서 2대째 일을 하고 있는 장정원이라고 합니다.
삶은 돼지고기, 그 다음에 삶은 문어, 빈대떡, 그 다음에 칼국수 이렇게 있습니다. 좋은 멸치에다가 다시마하고 무를 넣고 육수를 맛있게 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국수는 검정 콩가루, 흰 콩가루를 넣어서 치대가지고 뭉대가지고 나옵니다. 여기 주변에 있는 학교, 은행, 교육청, 낮에는 주로 기업체에서 많이 옵니다. 어마 맛있다 그러고 열심히 하라 그러고 뭐 최고라 그러고 이런 손님들 많습니다. 남편이 암에 걸려서 애 먹기 때문에 애들 공부시키고 하려고 하니까 힘들어서 나도 돈벌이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<laughs> 국수는 쉽지 않겠나 집에서도 밀어가지고 국수를 해먹고 하니까 시작하게 됐습니다. 본전 식당을 대구은행을 타깃으로 해가지고 대구은행에 사람이 많으니까 본점 식당이라고 지으러 갔는데 그거는 고용사라서 안 된다 그래가지고요. 처녀 때 신세계 백화점에 정직원으로 한 5년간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옆에 본전 다방이라고 있었는데 사람이 박짝박짝 했어요. 그래서 그 생각이 퍼뜩 나서 본전으로 고쳤습니다. 혼자서 시작해서 사람 하나를 데리고 하는데 제가 국수 밀어가지고 국수 끓이다가 손님 오면은 인사로 뛰어나왔다가 설거지도 했다가 뭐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러고 나니까 한 10년쯤 되니까 안정이 되더라고요. 국수고 문어고 고기고 제일 좋은 거 비싼 거 들라라 그럽니다. 문어도 있잖아요. 냉동 이런 거 안 씁니다. 저 통영에다 전화해갖고 사라는 거 해물 사러 싣고 와가지고 삶아가 합니다.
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내려놓으시고 항상 이제 기부도 워낙 많이 하셨고 그 나눔을 워낙 몸소 실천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손님들도 더 많이 오고 음식도 맛있게 유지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저희 카드 매출을 이렇게 보면 거의 7, 80%가 단골 손님들이시거든요. 그래서 오시던 분들이 계속 또 오시고 새로운 손님들과 함께 오셔주시고 하시니까 계속 유지가 잘 되는 것 같고, 아무래도 이제 내방하는 손님들이 많이 줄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직접적인 타격이 컸었거든요. 근데 그런 이제 부분들을 또 같이 힘을 나누시겠다는 취지로 동고동락 캠페인을 또 진행하셔가지고 10만 원씩 이렇게 쿠폰을 또 10회 이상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좀 한참 어려웠던 시기를 이렇게 잘 극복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시기도 하셨고요. 여러 가지 직원들의 운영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이제 금융적인 어떤 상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국가에서 지원받는 부분들까지도 이제 연계될 수 있게 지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대구은행은 나에게 아버지다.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. 그 아버지에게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카운셀링이나 도움이나 이런 것들을 대구은행에서 해결해 주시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. 어떤 어려움에 있어서도 기댈 수 있는 그런 곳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고, 항상 친절하게 손님들을 맞아주고 항상 맛있는 음식으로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.